A의 x나 a의 삼 엑스로 만들긴 좀 어려우니까 여기 이미 근호가 있어서 그래서 이거를 다 짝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전체에 아 분모 분자에 에이엑스를 곱해요.
응, 응,
그러면 이거는 에이이엑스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되고 위에는 a의 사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. 그러면 밑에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고 루트 이 더하기 일, 그 a의 사엑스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을 두 번 곱한 거니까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.
응,
이거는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더하기 이, 이거를 이렇게 적분하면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루트 이 이렇게 돼요.
응, 응,
이거는 십육의 y분의 일이고 십육의 x, 어, z분의 일.
응,
그래서 이걸 곱하면 에이비씨가 사, 사니까 어, 이게 사는 십육 엑스 일 더하기 와이 일 더하기 제트 일 이렇게 되고 그럼 이게 그 이분의 일이 돼야 돼요.
그치. 응, 응, 응. 왜요?
그래야지 이게 사가 나와요. 그래서 이거는 이분의 일.
응,
팔은 케이엑스분의 일, 사는 케이와이분의 일.
응, 응,
그러면 케이엑스 일 더하기 와이 일은 삼십이.
응. 그렇지.
근데 K, 이게 일이니까 K는 삼십이.
응,
여기에 이를 하면 사가 되고 여기 삼을 이렇게 하면 십칠이 돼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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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서 백팔 에이는 케이엑스 일 더하기 와이 이 더하기 제트 삼. 이게 영이 되면 이거 백팔 에이, 아 이게 영이라고 했으니까 백팔 에이는 일이겠죠.
응,
그럼 A는 백팔분의 일.
응.
아 그래서 A분의 일이 이렇게.
이해됐네.
네.